Ooh, I don't need no fairy tale. I don't need no.
자, 베토 모던 클래식입니다 여러분. 오늘 출시한 차량이고요. 의외로 소형이 아니라 스포츠카네요. 그래서 이 차량은 이런 이거 카트 보고 만든 차라서 이런 게 됩니다. 와, <laughs> 이런 기능이 있어요. 눈 구라고요 님들 믿지 마세요. 온라인 가시면 이런 거 없습니다. 카트라이더 차 아닙니다. 부스터 그런 거 없어요. <laughs> 사기라니요? 아닙니다. 사기 아닙니다. 자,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.
What can the best mechanic in LS do for you?
이 상태로 온라인 들어가지도 못해요. 자, 보겠습니다.
Better than when she came in, that's for sure.
수리하고요. 자, 일단 성능 업그레이드 그냥 다 해버릴게요. 성능 업그레이드 다 해버리고.
From 60 to 0 in like 2 seconds.
뭐야, 엔진이 블록도 있네? 뭐 신기한 항목 찾았다. 바닥 그림 뭐야 이거. 자, 일단 보겠습니다. 위에부터 튜닝 항목이 저기 성능 쪽 빼고는 한 5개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제대로 된 게. 자, 엔진 블록이 있어요. 엔진 블록 두 가지가 있는데 색깔놀이입니다. 색깔놀이. 그냥 재고품은 약간 녹슬은 느낌? 좀 철제인데 좀 오래된 느낌이고 나머지 그냥 색깔 입힌 느낌. 2차로 갈게요. 2차로 가고 머플러. 머플러 왜 이렇게 많아? 13개나 있네? 잘 안 보입니다. 여기 이건데 너무 쬐끄만데? 이게 승천하는 거 없나? 승천 점점 점점 승천합니다. <laughs> 엄청 길게 올라가는 건 없네요. 이거 아니면 이게 제일 낫다. 이쪽. 이거 아니면 이거. 이걸로 일단 가겠습니다. 바닥 그립 이게 뭔지 궁금했어. 밑에 뭐 생기나? 아씨, 야, 판때기네, 판때기. 거의 의미 없다고 볼 수 있는 판때기. 색깔놀이. 이것도 색깔놀이. 상징. 오, 뭐야. 얘는 상징 좀 휘황찬란한데? 이거 괜찮은데요 님들? 초록색. 네, 전체 뭔가 느낌은 다 비슷하네요 그냥. 오, 이것도 괜찮다. 아, 삽덕 상징이 안해. 여기까진 괜찮았으나 삽덕 안합니다. <laughs> 하고 싶은 분 하세요. 저는 저거 별로 안 좋아해서. 다 그냥 느낌은 비슷합니다. 근데 저는 첫 번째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. 아, 왜요, 왜요, 왜요? 할게, 할게, 할게. 님들 할게. 할게, 미안해요. 할게요. 저희가 너무 좋아요. 삽덕 상징 딱 내 거지. 딱 나지. <laughs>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아, 딱 내 거지, 님들. 그쵸? 아, 딱 내 거지. 쌉덕스케이프. 잠깐만. 오, 이거 괜찮은데? 색깔이 괜찮은데, 이거? <laughs> 일단 저는 이게 좀 마음에 들었어. 초록색. 아, 근데 뭐 쌉떡이지 뭐 아닙니까 님들? 자, 페달 뭔가요? 아, 이 페달 이거는 클래식이랑 다를 게 없네. 복부됐네. 복붙? 복붙한 거고요. 2차 페달. 핸들 뭐야? 핸들도 뭐 복붙이겠지 뭐. 그렇네요. 별거 없네요. 일단 튜닝 부분에서는 베토 클래식이나 베토 모던이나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. 그건 그렇고, 그 베토 클래식은 이거 바꾸는 것도 있거든요. 이거 클래식은 이걸 바꾸는 것도 있는데 모던은 그게 없네요. 모던은 이걸 바꾸는 게 없어요. 터보 튜닝 안 했네? 끝이네. 휠 뭐야? 휠은 이제 휠 모양을 바꿀 수 없고 이런 것만 바꿀 수 있네요. 모양은 못 바꾸고 <clears throat> 저기 그냥 향상만, 이제 연기 색깔이랑 뭐 튜닝 항목이 별로 없습니다. 자, 나가볼게요 바로. 자, 날려봅시다. <laughs> 아, 잠깐 뒤에 불편해 이거. 나 좀 불편한데 님들 안 불편하세요? 나만 불편한가? <laughs> 아, 나만 불편한가 이거? 아, 많이 불편해. 자꾸 시선이 그쪽으로 가서 운전을 못하겠는데. <laughs> 자, 성능 봅시다 님들. 성능이 속도가 100 이상 나옵니다. 근데 한 100, 140대가 마지막인 것 같아요. 오, 계속 올라가네. 뭐야? 통통 튀어서 그런 것 같긴 한데 170. 이게 MPH로 보여드릴게요. 어차피 GTA 속도계는 MPH니까. 어디서 바꾸더라? <clears throat> 어디서 바꾸더라? 아, 기억 안 난. 아, 있다. 자, MPH로 보여드릴게요. 팔로우 감사합니다. 거의 한 100 mph 정도? 아, 수차임 잘 자요. <laughs> 100 mph도 안 나오는 속도였네요. 80에서 90 사이 정도. 근데 뭔가 안정성 괜찮은데? 안정성 괜찮은데? 안 미끄러져요, 잘. 옆에 이렇게 껍데기들이 길게 붙어있어서 그런지 넓게 잘 안 미끄러지네요. 그래서 우회전. 오, 안 미끄러져, 님들. 근데 클래식이 그랬던 것처럼 이런 언덕 밟으면 클래식만큼은 아니다. 언덕을 밟고 돌리면 <laughs> 어? 제가 뭘 본 거죠, 님들 방금? 야, 방금 뭘 본 거지 방금?
당신의 머리 강철이십니까? 당신의 머리. 아씨 깜짝이야. <laughs> 아씨 깜짝이야. 아 깜짝 놀랐잖아. <laughs> 잠깐만요. 근데 왜 머리는 안 터지고 차가 터진 거죠? <laughs> 당신의 머리 뭘로 만든 겁니까? <laughs> 다이아몬드 많이 훔치셔서 머리 다이아몬드로 개조하셨나? 뭐야 이거. <laughs> 아 진짜 깜짝 놀랐다. 왜 이건 아파하세요 님? 왜 이제 아파하세요? <laughs> 아파하셨으려면 진작에 한 1분 전에 아파하셨어야지. <laughs> 이제 와서. 아씨. 산에서 못하냐고요? 글쎄 한번 타볼까? 잠깐만요. 다시 스폰해야 돼. 아 다시. 어? 아따, 아싸. 쌉덕 상징 스킵. 아보카도 5,000원 정말 감사합니다. 아하하 스티커 정말 감사합니다. 재밌었죠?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 근데 솔직히 저 아까 무슨 생각했었냐면 이거 속도 꽤 빠른데 그리고 이제 나를 보호해줄 그런 장치가 없어 보이는데 세게 갖다 박으면 날아가지 않을까 하려고 했는데 머리 박았는데 안 넘어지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또 터져가지고 또 깜짝 놀라고. 아, 아보카도님 다시 한번 5,000원 정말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아 그래서 다시 한번 튜닝 해볼게요. 아 쌉덕 상징 없어서 편안하구만. 색깔은 비슷한데 편안하구만. <laughs> 자, 운전에 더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뭐 베토 클래식이 그랬듯이 이렇게 언덕 끼고 이제 이렇게 코너링 돌렸을 때 안 된다는 거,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. 그래서 뭐랄까 딱 땅에 딱 달라붙어 있어야 돼요. 언덕을 날거나 이런 거 살짝이라도 올라갔다가 내려가면 큰일 나는 거예요. 올라갔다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부딪혀버리네요. 낮은 속도에서는. 그래서 이제 오프로드나 산에서 타면 어떠냐고 질문 주셨으니까 옆에 산 타봅시다. 어? 산타? 아, 산타 할아버지 보러 갑시다. 아, 죄송합니다 님들. 나대지 않을게요. <clears throat> 오늘도 쌉소리 해버렸다. 쌉소리 안 할라 했는데 쌉소리 해버렸네. 하필이면 오늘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했잖아. 그래서 그 기념으로 산타로 갑니다. 아! <laughs> 잠깐만. 산타기 안 좋은 것 같은데? 산타기가 좋지 않은데? 그쵸, 안 넘어진 것도 신기하죠. 잠깐만. 일단 산을 타보겠습니다. 공중 컨트롤이 영 안 되는데요? 컨트롤 하고 있기는 한데 얘가 워낙 그 지면이랑 딱 수평을 이루게 착지해야 되다 보니까 안 돼. 해볼게요, 다시. 산을 좀 격하게 타보겠습니다. 산사자씨! 산사자씨! 도망가지 마세요, 산사자씨! 같이 갑시다. 혼자 가셨네? <laughs> 혼자 가셨네요, 산사자씨. 산사자씨? 뭐야, 이 정도로 가신다고요? 당신 생각보다 약하시군요. 실망입니다. 가겠습니다. 자, 올라가 볼게요.
네, 여기서 날려서 잘 착지해야 돼. 와! <laughs> 보셨어요, 님들? 최대한 맞춰서 착지한 건데 높은 높이도 아니었는데 덜컹하는 거. 만약 여기서 날리면 공중 컨트롤 된다. 컨트롤 되네요, 공중 컨트롤. 근데 만약에 높은 높이에서 이런 데서 날리면, 야, 이런 거 괜찮고, 어? 돌아버렸다. <laughs> 아, 머리로 박는 거는 볼 때마다 웃기네. 자, 이게 날리면 균형을 잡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해주면 돼. 근데 확 돌아가 버리네. 착지했을 때 제가 속도가 아까 너무 빠르다 보니까 브레이크를 잡고 있었거든요. 브레이크 잡아보니까 확 돌아버려. 봐봐요. 날리고 난 다음에 균형 잡고 브레이크 잡고 있어요 지금. 뭐야? 왜 또 이번엔 안 그러냐? 진짜 인간적으로 다 보여줘야지 미끄러지는 거. 아, 사람 무한하게 진짜. 내가 미끄러진다고 그렇게 호언장담을 해서 말했는데 안 미끄러지면 어떡하냐. 다시 가자. 자, 이렇게 날려가지고 이렇게 날린 다음에 브레이크 잡으면 돌리잖아요. 돌리잖아요, 님들. 이렇게 돼요. 보셨죠? 보셨죠, 님들? 이렇게 돼요. <clears throat> 그렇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볼 게 없네요. 이거 님들 속도만 봐도 메인으로 타고 다닐 차는 아니잖아요. 그쵸? <laughs> 속도만 봐도 메인으로 타고 다닐 차는 아닙니다. 얘는 더 볼 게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재미로 타는 차량. 친구들이랑 범퍼카하면 재밌겠다. 이게 이제 뭐랄까 은근히 부딪히는 범위도 넓고 이렇게 한정된 공간에서 부딪히면서 놀면 재밌을 것 같아요. 잠깐만요. 저 뭘 보여드릴까 이제? 심심한데 님들 평소에 못 보는 날씨 보여드릴게요.